아, 이게 그 주- 좋은 풍경도 우리는 또 오 초면 바로 질려버려. 아, 근데 술이 떨어져 버렸네. 아, 이제 가야겠어 슬슬. 자, 배, 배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씨, 야, 이런 데 올 때는 유찬아, 우리 술을 한, 한 박스 소주, 응, 소주 한 박스 싣고 오자.
뒤에다가 짐차를
이게 이게 어. 자, 여기 배, 배, 배 출발하도록 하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배를 띄워보세요. 배, 배를 한번. 아, 나 이번 주에 병원 가면 또 씨발 또 술 또 못 먹는다라. 아유, 나 또, 아유, 이게 인생이 그냥 맨날 몸이 망가져갖고 술을 못 먹는데요. 야, 우리 뭐 빠뜨린 거 없지? 어. 자, 우리 이제 술이 있는 베이스 캠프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ZORBA 티비. 저는 조르바 에밀 싱크, 얘는 에밀 싱클레어, 얘는 송강이고 저는 이강두예요.
얘는 데미안이에요.
예, 저 이강두입니다. <laughs> 자, 위아를 소 존경하는, 아이고, 자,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